미스트롯 1은 한국의 뮤직 리얼리티 프로그램으로 참가자들은 그들만의 독특한 매력과 예능 실력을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빛나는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미 종영한 상태이지만 몇몇 참가자들은 여전히 무궁무진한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중에서도 빛을 발하는 멋진 아티스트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김소유는 미스트롯 1에서 빛나는 별 중 하나로 음악 트로트 분야에서의 뛰어난 재능과 열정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2015년에는 나유진이란 예명으로 음악 활동을 시작했지만 2018년에 김소유로 예명을 바꾸고 전통 트로트 음악에 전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김소유는 한국 전통 음악과 특별한 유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특히 2008년에 국립전주대사습놀이 대회에서 판소리 부문에서 우승한 경험이 있으며 판소리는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 중 하나입니다. 이 경험은 김소유의 음악 다재다능함을 입증한 증거 중 하나입니다. 2019년 미스트롯 참가는 김소유의 경력에서 중요한 한 걸음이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을 뽐냈으며 특히 전통 트로트 음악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송가인과의 반대전에서도 인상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김소유는 이 경기를 통해 긴장감과 경쟁을 만들었습니다. 김소유는 2022년 TV조선의 화밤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독특한 예능 능력을 선보였습니다. 그녀는 김연자의 진정인가요 곡을 선택하고 뛰어난 가창력을 뽐이며 한국의 엔터테인먼트와 트로트 음악계에서 긍정적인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2021년 두 여인 앨범을 발표한 이후에도 김소유는 TV 프로그램 활동을 일시 중단했지만 그녀의 경력과 재능은 여전히 높게 평가되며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소유는 한국의 트로트 음악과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주목할 만한 신예로 여겨지며 그녀의 다재다능한 재능은 전통 트로트 음악 장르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녀는 미래의 트로트 음악을 밝게 빛낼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제 다음 주인공 정다경의 화려한 음악 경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본명 이혜리로 그녀는 어렸을 적부터 한국 무용의 세계에서 뛰어난 열정과 재능을 지녔습니다. 중학교 시절부터 이미 그녀의 무용 재능은 돋보이며 여러 무용 대회에서 입상한 경력이 있습니다. 2016년 정다경은 한국 트로트의 거장 가수 남진의 멘토십을 받아 꿈을 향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남진은 그녀에게 풍부한 지식과 예술 소양을 전수하며 트로트 아티스트로서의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함께했습니다. 당시 그녀는 예명을 소연으로 채용하고 베리 소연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2017년 10월 그녀는 예명을 다시 정다경으로 변경하고 좋아요라는 제목의 디지털 싱글을 발표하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음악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정다경의 미스트롯 1 참가는 그녀의 음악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트로트 분야의 평가자들과 선배 아티스트들의 지도 아래 그녀는 훌륭한 무대를 선보이며 대회의 최종 미션에 한 발 다가갔습니다. 최종 3위에는 도달하지는 못했지만 그녀는 관객과 팬들로부터 많은 애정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대회 이후 정다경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계속해서 경력을 쌓아갔습니다. 최근에는 TV조선의 화밤 예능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독특한 재능을 선보이며 자신을 한국 엔터테인먼트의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입증했습니다. 관객과 팬들은 그녀가 엔터테인먼트의 세계에서 계속해서 빛날 것을 기대하고 있으며 그녀의 다양한 재능이 펼쳐질 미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예슬은 미스트롯 1의 무대에서 빛나며 그녀의 독보적인 재능과 매력으로 관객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생기 넘치는 무대 퍼포먼스와 독특한 스타일로 그녀는 어떤 상황에서도 매력적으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강예슬의 탁월한 가창력은 TV조선의 미스트롯 경연에서 준결승까지 진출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거기서 그녀는 훌륭한 무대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심사위원과 관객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녀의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과 재능은 많은 이들로부터 극찬을 받았습니다. 최근에 강예슬은 사랑의 포인트라는 새로운 곡을 발표하고 이 노래를 홍보하기 위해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했습니다. 특히 이 노래는 명곡 작곡가 주추열 선생님이 작곡하셨습니다. 이것은 강예슬이 트로트 가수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음악 아티스트임을 입증하는 사례입니다. 음악 활동 외에도 강예슬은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SBS FIL의 주인공 역할과 SBS M의 더트롯 연예 뉴스에서 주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녀의 활기찬 에너지와 밝은 매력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강예슬은 청소년 세대의 아이콘으로 떠오르며 트로트 음악 장르의 활성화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관객들의 열렬한 사랑과 상호작용은 그녀에게 미래에도 흥미로운 프로젝트를 쌓아주며 한국 음악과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주목받는 미래 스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녀의 장래가 기대됩니다. 이어서 미스트롯 1 음악 경연에서 주목받은 김나희에 대해 알아봅시다. 그녀는 독보적인 다재다능함과 특별한 재능으로 깊은 인상을 남긴 참가자 중 하나입니다. 이전에 그녀는 KBS에서 코미디 배우로 활약하며 이름을 알렸지만 미스트롯에 참가한 후에는 가장 주목받고 사랑받는 참가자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김나희는 트로트 음악 분야에서 독창적인 접근으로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주목받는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미스트롯 경연 중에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완벽한 무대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노래와 유머를 조화롭게 결합한 그녀의 창의적인 무대는 관객과 심사위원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김나희는 미스트롯에 참가하기 전까지 자신의 수입이 20배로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경연이 그녀의 경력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을 입증하며 그녀를 프로그램에 주목할 만한 참가자 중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최근에는 김나희가 불후의 명곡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기억이라는 제목의 앨범을 발표하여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활발한 활동은 아니지만 그녀의 인기와 재능은 여전히 팬과 관객들로부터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김나희는 트로트 가수의 범주에만 머무르지 않고 다재다능함을 뽐내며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다양한 모습을 선보이는 아티스트임을 입증했습니다. 그녀의 창의력과 비전은 트로트 음악 장르의 새로운 바람을 가져오며 한국 음악 산업에서 큰 영향력을 창출했습니다. 팬과 관객들은 김나희의 흥미로운 프로젝트와 앞으로의 활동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정미애에 대한 미스트롯 무대와 그녀의 음악 경력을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그녀는 독특한 존재로 나타나며 뛰어난 가창력과 감동적인 이야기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이 대회에 참가하기 전에 정미애는 음악 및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여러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2005년 전국 노래자랑 KBS에서 상반기와 하반기 대상을 수상하며 엔터테인먼트 세계에 큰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도 음악 경력에서 큰 인기를 얻지 못하고 무명 가수로 활동한 시기도 있었습니다. 미스트롯 1에 참가한 정미애는 그녀의 인생과 경력에 있어서 큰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노래 실력을 자신 있게 펼쳤으며 익명의 참가자임에도 불구하고 관객과 심사위원단에게 재능 있고 전망 좋은 가수임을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정미애의 삶은 특히 미스트롯 이후에도 다양한 어려움과 도전을 경험했습니다. 2021년 12월 그녀는 구강암 3기로 어려운 치료와 회복 과정을 거쳐 혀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러한 질병과의 전투는 그녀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켰으며 그녀는 치료와 건강 회복에 집중해야 했습니다. 정미애는 자신의 마음을 열고 어려움 가득한 여정을 TV 프로그램과 소셜 미디어를 통해 공유했습니다. 그녀는 회복 과정에서의 어려움과 희망 가득한 순간들을 자주 언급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어린 딸의 어린 시절부터 구강암으로 인한 큰 수술을 겪었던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정미애의 암과의 싸움은 많은 팬과 관객으로부터 큰 관심과 지지를 얻었습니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정미애는 낙천적이고 끈질기게 삶을 이어가고자 했습니다. 그녀는 강하게 살아가고 인생은 가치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자 했습니다. 그녀의 용감함과 인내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그녀는 삶 속에서의 강인함과 낙천주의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마지막으로 송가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송가인, 본명 송지영, 그녀는 미스트롯 1에서 놀라운 보컬 실력과 독특한 재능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많은 유망한 경쟁자를 이기는 것뿐만 아니라 이 음악 프로그램의 여왕 자리를 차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송가인의 예술가의 여정은 항상 순탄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최근에 그녀는 목소리 문제 치료를 위해 음악 활동을 짧게 중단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음악에 대한 열정을 추구하는 데 대한 강한 의지와 인내심을 유지했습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삶과 경력에서 강인함과 존경받을 만한 힘을 증명했습니다. 어떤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하더라도 그녀는 단호하고 그것을 극복하려는 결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우수한 보컬 능력뿐만 아니라 어려움을 극복하는 강인한 의지 때문에 관객들은 그녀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송가인의 예술가 경력은 영감 넘치는 이야기이며 그녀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향후 작품과 창작 활동을 기대하며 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녀의 예술가로서의 여정은 계속해서 우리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